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이런 리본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쓰리, 트리터블이 아닌 쓰리더블로 예쁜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꽃 모양의 음, 꼬리가 없는 리본핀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떻게 하였는지 제가 한번 접어 볼게요. 네, 길이는 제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길이를 잡고 오려고 그래요. 십오 센티미터. 자, 거의 리본은 트리더블로 하는데 저는 좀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한 세 번 정도 접어 볼게요. 아주 간단해요. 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잡은 다음에 가운데 포인트를 이렇게 주세요. 가운데 포인트 주고 이렇게, 네, 이 첫 시작을 밑에다 접어주세요. 밑에다 대주고요. 이렇게 해서 원형을 줘보세요. 팔, 팔자 모양처럼. 그리고 여기도 팔자 모양처럼 곡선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꺾은 게 아니라 겹치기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또 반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왔죠? 팔자가. 네. 네, 이 모양이 나와요. 세 번 정도. 자, 그럼 가위로 잘라요. 저는. 네. 자른 다음에 여기서 놓고 여기서 저는 이렇게 바로 잡아요. 여기서 찝는다 할까요? 네, 찝어요. 이렇게 모양을 찝어주세요. 네, 찝어주고 모양 됐죠? 그러면 그래서 빵끈으로도 해도 되고 실로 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고무줄로 했어요. 고무줄로 이렇게 한 다음에 모양이 잡았죠? 잡았으면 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묶을 거예요. 이렇게. 좀 묶으면 간단해요. 다 된 거예요.
네. 이 모양이 나오죠. 네. 이 모양이 되면은, 네, 여러분들은 여기서 리본을 세 번을, 원, 투, 쓰리 세 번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분은 저 같은 경우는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다 글루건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의 핀 하나, 예, 여기다가 이렇게, 예, 잡아주시면 바로 어린이들, 예, 음, 머리 묶고 머리 긴 아이들은 그대로 포인트를 하나 이렇게 풍성하게 머리에다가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네. 음. 이 모양은 어떻게 했냐면은, 음, 잘 보세요. 이 리본들을, 음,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세요. 돌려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잡고 바로 이렇게 묶으세요. 이렇게 묶으면은 이 모양이 예쁘게 산 모양이 나와요. 음, 꼭지점. 음, 이 모양으로 해서 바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 자, 이번에는 잘 보이는 노란색으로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잡고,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가운데 포인트 주고요. 딱 잡고 여기서 바로 밑부분, 이 밑부분을 이 밑에다 잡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원형을 주세요. 팔자 모양으로. 그 다음에 이쪽도 오른쪽에 있는 것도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아래에서, 또 위에서, 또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네, 가지요. 계속. 그 다음에 또 위로. 음. 이 모양을 일단 잡고, 음, 세 번 다 된 거예요. 음. 가위로, 저는 꼬리를 안 할 거예요. 여기서 놓고 찝어요. 이렇게 차례차례 이렇게 자바라식으로 찝으세요. 딱 찝고 여기다 고무줄로 음, 한번, 두 번, 네, 두 번 정도, 네, 균형 중심을 잡아준 다음에 아까 이렇게 뭐라 그랬죠? 이렇게 삥 돌리라 그랬죠? 네, 돌리라 그랬죠? 네, 돌려요. 삥삥 돌려보세요. 네, 파란개비처럼 이렇게 돌렸으면은 돌린 상태에서 바로 묶어버리세요. 이렇게 묶으면은 바로 이 모양이 나와요. 네, 네, 이 모양이 나오면은 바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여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리고 나서 나도 묶어주는 거야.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음. 이렇게 묶어주세요. 가볍게. 음. 그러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간단하죠? 음. 음. 자, 그러면 여기다가 글루건 한번 붙여주시고, 음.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 핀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머리 위에도 풍성하게 리본으로 포인트를, 우리 아이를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네. 음. 그죠? 이쁘죠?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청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앞과 뒤가 있죠? 이런 것들은 자, 자, 가운데 U자로 했어요. 팔자로. 음. 팔자로 했어요. 자, 그 다음 여기도 팔자로 했어요. 다시 할게요. 자, 위에서 이랬죠? 아래. 아래죠? 음. 이 분. 네. 팔자로, 팔자로 해주세요. 쓰리 더블 리본이에요. 대부분 투자로 많이 해요. 투 더블로. 근데 저는 쓰리 더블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똑같이 균형을 해주세요. 사이즈로. 여기도 팔자로. 네, 여기도 이렇게 약간 팔자로 가요. 어스하게. 또 여기도 이렇게 네, 팔자로 이렇게 팔자로 주세요. 또 다음 밑에도 다음 밑에도 이렇게 팔자로. 그리고 위로 가주세요. 이것도 위로 또 위로.
이런 세 가지의 예, 쓰리 더블이 나왔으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위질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모양을 일단 잡아주시고, 네, 가위질로 일단 잘라내고 여기서 놓고 난 다음에 음, 찝어주세요. 자바라식으로 이렇게 잡고 찝으세요. 찝고, 예, 고무줄로 이렇게 한 번에 또 두 번, 두 번 정도 했죠. 두 번 정도 했으면은 이렇게 쓰리 더블이 딱 나와요. 나오면 아까 음, 조금 전에 이거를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뭐라 그랬죠? 바로 묶으라 그랬죠? 음, 묶어. 이렇게 묶으세요. 묶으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예, 묶으면 그럼 바로 이렇게 바로 놓고 이렇게 묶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네. 묶었죠? 네. 묶었어요. 네. 묶은 자리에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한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어린이들이 간단하게 쓸 수 있도록, 네, 손쉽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네, 가볍게 핀 하나를 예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감사해요. 네. 네, 어린아이들 이렇게 있는 손녀들을 데리고 있는 엄마들은, 할머니들은 이렇게 즉석에서 리본 준비해서 만들어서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줄 수 있는 그렇게 리본 처리를 한번 만들어 보았네요. 꼭 한번 기회가 주어지면 리본 모양을 세 개를 세 겹짜리로 해서 한번 만들어서 예쁘게 표현해 봤으면 참 좋겠네요. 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감사해요.